안녕하세요, 하이초코입니다. 초코가요, 영상을 다 찍었거든요? 찍었는데요, 저장을 했어야 되는데 버리기를 눌렀습니다. 뭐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일단 다시 찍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하이초코입니다. 오늘은 제가 그 뭐지? 그 질문 영상 올렸잖아요. 질문 영상 답변을 해드리려고 이렇게 찾아, 찾아뵀는데요. 네, 일단은 제가 빨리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그 뭐지? 여자친구 팸 미션으로 빨리 수행해야 할 미션이 있어가지고 그게 오늘이나 내일까지인데 오늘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일단 첫 번째 질문입니다. 라임소녀, 라임소녀 라임걸님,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계기가 궁금해요 라고 해주셨는데 유튜브 딸기님도 같은 질문을 해주셔서 대표로 라임소녀 라임걸님을 넣었습니다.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계기는요, 음, 제가 일단은 제일 처음에 올렸던 영상이 액괴 만들기였어요. 제가 액괴를 만들, 혼자 만들면 되게 심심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좀 이렇게 말하면서 하면 뭔가 더 재밌을 것 같아, 같은 생각이 들어가지고요. 어, 그리고 제가 말하면서 하면요, 왜 혼자가 아니라 둘인 것 같고, 둘이 아니라 셋인 것 같고, 셋이 아니라 넷인 것 같고, 왜 그렇게 그래가지고 어, 제가 유튜브를 하면 어떨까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언제는 제가 엄청 유튜브에 관심이 있었을 때는 어, 유튜브로 하면 돈을 버나요? 라고 질문을 했는데 답변에 그 조회수에 따라 다르대요. 그 조회수가 만약에 천이면요, 천이면 천 원, 그러면 백이면 백 원, 뭐 이런 식으로 받는데요. 그럼 만약에 조회수가 왜, 어, 십만이면 십만 원 받나요? 라고 다시 질문을 했는데요. 마, 받는데요. <laughs> 그래가지고요. 아, 그리고 초코 영상에 비투비 괜찮아요. 집으로 가는 게 일인가? 아무튼 영상 올린 게 있는데요. 그거는 일만이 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만원 벌었습니다. <laughs> 네, 그래가지고요. 어, 제가 이렇게 유튜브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어, 그리고 팡베리님도 유튜브를 하게 된 까닭, 이거는 계기랑 같기 때문에 이것도 된 걸로 치겠습니다. 이것도 됐으니까 하나 끌게요. 그리고 까물레 유튜브님, 영상 편집 어플 소개해달라고 하셨습니다. 어, 일단은 제가 영상 편집을 하는 어플은 키네마스터, 비바비디오, 어, 파워디렉터도 할라 했는데 파워디렉터는 너무 어렵기 때문에 제가 파워디렉터는 포기하고요. 키네마스터랑 비바비디오만 쓰고 있는 중입니다. 일단은 키, 키, 키네마스터 이거 맞나요? 키네마스터랑요, 비바, 비, 뭐죠? 비, 비디오니까요. D가 들어갈 거 아니에요, 바보야. 맞다. 아, 역시 초코는 천재야. 계속. 네, 이렇게 키네마스터 비바비디오를 쓰고 있습니다. 이거 틀렸으면 죄송합니다. 아, 이거 아니구나. 어, 일단은 제가 쓰는 영상 어플은요, 키네마스터랑 비바비디오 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가끔은 편집을 안 하고 올리기도 하지만요. 근데 좀 쓰고 있는 중입니다. 왜? 체리안님과 교환한 물품 후기 보시면 키네마스터를 쓰고 있는데요. 일단은 저는 비바비디오보다는 키네마스터가 더 좋습니다. 왜냐면요, 비바디, 에, 어, 근데 비바비디오도 나쁜 건 아닙니다. 비바, 아니, 각자 장점과 단점이 있죠. 키네마스터는 되게 편집하기가 쉽고요. 어, 그리고 뭔가, 뭐라 해야 되지? 되게 화질이 좋다 해야 되나? 좋게 나와요. 왜냐면요, 제가 여기서 찍고요, 키네마스터로 그걸 옮겨요. 영상을 이렇게 키네마스터로 이렇게 저장을 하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는 화질이 좋게 나오지만 좋지 않네요. 키네마스터가 더 안 좋거든요, 솔직히 말해서. 그리고 비바비디오도, 비바비디오는 와, 이것도 아닙니다. 완전 이렇게 완전 확 여기에 눈 꽂힌 줄 알았어요. 진짜 눈 꽂힌 줄 알았어요, 진짜. 진짜 엄청 환하게 보입니다. 그리고 어떻게 촬영을 하는지. 붓펜 같다. 죄송합니다. 음, 그 다음 질문입니다. 음, 팡베리님이 질문을 해주셨는데요. 이름이 하율초코인 까닭은, 일단 제가 하율초코인 까닭은요, 저희 언니가, 어, 힘들게 이름을 지어줬습니다. 그리고 초, 솔직히 처음 들었을 때 이름 하율초코 어때? 라고 말했는데 그때는 좀 별로라고 생각했습니다. 왜 저렇게 이름을 못 짓지? 라고 <laughs> 생각을 했는데요. 이렇게 안, 인사할 때 안녕하세요 하율초코입니다. 이렇게 하니까요, 뭔가 하율초코도 정이 많이 든 것 같고요. 그리고 초코한테는 초코는 하율초코고요. 그리고 유, 유튜브 구독자분들은 유튜브 부 들어가다 쳐주세요. 유튜브 독자라고 할게요. 유튜브 독자들은 그 왜 하율초코에 핫초코만 율은 뺐습니다. 율 하면 율무차 생각나지 않나요? 초코는 음료수과인가 봐요. <laughs> 일단은 유튜브 구독자들은 핫초코라는 이름을 짓게 됐습니다. 핫초코 뭔가 괜찮지 않아요? 근데 슬기님이 제안을 해주셨습니다. 핫초코 어때요? 라고 했는데 핫초코라면 이미 핫초코라는 이름이 있기 때문에 도용을 하고 싶진 않습니다. 핫초코라 해야 더 하율초코가 생각나지 않습니까? 핫초코 저리 가라입니다. 핫초코분들 사랑합니다.
그리고, 어, 그리고 제가 카친분들도 이름을 정하려고 합니다. 카친분들은 원래 코코넛이잖아요. 코코넛. 근데 초코넛. <laughs> 이거 좀 웃긴가요? 아니면 하초? 코, 하, 하코. 음, 율초? 율하? 아, 이거는 뭐 이따가 정하면 되죠 뭐. 아무튼 초코넛 생각하고 있습니다. 원래 코코넛인데 초코가 코코넛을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초코넛. 초코넛 뭔가 이쁘지 않습니까? 한번 댓글로 말해주시면 <gasps> 벌써 어, 일단 댓글로 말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미니놀, 아, 예, 존경하는 유튜버. 존경하는 유튜버는 많죠. 일단 한 명 한 명씩 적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쓰고 왔는데요. 일단 다 불러드리겠습니다. 초코가 존경하는 유튜버는요. 있죠. 초코가 존경하는 유튜버는 공대생, 김하나, 추팝님, 캐리고님, 아, 기, 공대생님, 김하나님, 추팝님, 캐리고님 보여드릴게요. 캐리고님, 차진이님, 차진영님, 김남옥님, 신별님, 예쁜이님, 리아로아님 등 기억이 안 나서 다는 못 적었습니다. 몇 명 빠졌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좀 나이가 어린 분들 중에 존경하는 유튜버는요, 슈에리. 슈에리는 되게 편집도 잘하고 정말 부럽습니다. 그리고 차진이, 진이, 진이는 저보다 어려서 까불어도 될까? 근데 저보다 유명하니까 존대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초변 반모는 좀 예의가, 예의 어긋나니까 일단 차진이님은 어, 정말 어린 나이입니다. 이 둘이, 이 두 분이 그 남매 사이인데요. 일단 진혁이 오빠라 해야 되나? 이 진혁이 오빠는요, 그 왜 타타 타타타 그거 아세요? 그걸로 되게 유명해지셨는데, 일단은 차진이, 차진이 형은 그 왜 테런 아세요? 테일즈런너를 하거든요. 테일즈런너 이름이 타타타 친동생인데 저희 언니랑 지금 친추가 돼 있는 애예요. 분이에요. <laughs> 아이고. 네, 그래서 저희 언니랑 테란도 뛰고 그런답니다. 네, 일단 이런 식으로 되게 이런 식으로 있었고요. 그 다음은 미니돌님. 포장용품을 주로 구매하는 곳은 어디인지 질문을 해주셨습니다. 일단 초코는 어, 번장에서는 구매를 잘 안 하는 편입니다. 번장에서는 되게 웃기게 예, 어, 이것도 다시 그려야겠네.
네, 일단 그 뭐지? 번장에서는요, 되게 웃긴 게 번장 들어가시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검색창이 뜨죠. 검색창에서 왜 이걸 쳐요? 예를 들어서 소니엔젤, 소니엔젤을 치잖아요. 그럼 이게 나올 거 아니에요. 쭈르륵 나오잖아요. 사진과 함께 가격이 이렇게 제시가 돼 있단 말이에요. 다들 아시죠? 이렇게 가격이 제시가 돼 있으면 어, 당연히, 당연히 저렴한 곳으로 가겠죠? 그러니까 어, 만약에 소니엔젤을 사천 원에 판다. 사천 원에 판다. 그러면 어, 여기 또 보시면 상세 검색이라는 게 있거든요. 상세 검색 들어가시면요, 일단은 가격대를 정하라 그래요. 일단 초코는 소니엔젤 찾으면 보통 삼천 원부터 오천 원으로 찾아요. 배송비 포함. 이런 식으로 찾습니다. 근데 어떤 분이 코뿔소는 삼천 원으로, 공작새를 삼천 원으로, 그리고 또, 또 딴 거 사천 원으로 있었는데 사천 원을 들어가니까 왜 이렇게 사진이 있잖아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가격이 제시가 돼 있고요. 사진이 이렇게 있으면요. 아, 진짜 뭐 그랬다. 이렇게 사진이 제시가 돼 있으면요, 이걸 누르잖아요. 그러면 이게 이미지가 떠요. 이미지가 이렇게 뜨면 여기 밑에 설명이 있단 말이에요. 설명. 그럼 여기서 왜, 왜 계좌 알려주고요. 왜 그런 거잖아요. 근데 어, 왜, 그, 뭐지? 설명 보면요. 일단 제시 가격이 사천 원. 근데 설명 보면 오천 원입니다. 하, 진짜 어이없죠. 저 이거 보고 진짜 짜증나가지고 번장 안 하려고요. 그리고요, 제가 그나마 많이 이용하는 분이 핑핑님입니다. 핑핑님은 택봉에 진짜 깔끔하게 보내주십니다. 이거, 이게 택봉인데 찢어질까봐요. 박테를 감아서 주십니다. 이렇게 안전배송되라고. 그것도 이렇게, 이렇게만이 아닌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사기 절대 아닙니다. 그리고요, 그리고요, 여기다가 핑핑이라고 적고, 그 다음에 여기에 제 라벨지처럼 이런 라벨지를 보내, 붙여주십니다. 핑핑님은요, 여기 페코가 그려져 있거든요. 근데 페코가 또 너무 이뻐요. 일단은요, 핑핑님은 라벨지가 이런 거예요. 저처럼 이렇게 페코, 얘는 페코예요. 그렇게 치자고요. 이렇게 있잖아요. 그 여기다 주소를 써서 보내주신단 말이에요. 그러면 또 여기에 표정을 그려 넣어주세요. 막 이런 거나.